안녕하세요. 오늘은 목장공과 32과 우리 죄를 사하시며 이에 대해서 함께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잠시 멈추시고 고린도후서 7장 10절에서 11절까지를 읽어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서론의 내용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우리가 형제의 죄를 진심으로 용서해 주지 않는다면 우리는 어떤 기도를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까? 이는 하나님, 우리의 죄를 기억해 두시옵소서, 당신의 진노가 우리에게 임할 것입니다 라는 기도가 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용서로 새롭게 된 우리가 어떻게 이런 기도를 드릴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 용서받은 우리는 용서받은 만큼 남을 용서할 것입니다. 용서받은 자가 용서하지 않는 것은 죄와 같습니다. 우리의 죄와 우리가 받은 용서에 대해 살펴보고 용서받아 새롭게 된 존재로 죄에 대한 조치와 나에게 죄 지은 자에 대한 마땅한 자세에 대해서 배워봅시다. 네, 그래서 우리가 지은 죄의 무게와 심각성을 깨달을수록 그 죄를 용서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놀랍고 큰지를 알게 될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그러한 죄인인 내가 용서를 받았으니 나도 나에게 죄 지은 자에 대해서 어떻게 대해야 될지를 알게 될 것입니다. 네, 그러면 계속해서 본론의 내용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 죄는 하나님과의 친밀감을 상실시킵니다. 우리는 죄인입니다. 우리는 매일 죄를 회개하고 사죄의 은총을 간구해야만 하는 약한 존재인 동시에 악한 존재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으로 용서를 받았으나 범죄 후 회개하지 않는 것은 심각한 문제를 초래합니다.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가 흔들립니다. 하나님과의 교제가 약화되면 예수 그리스도와 그 은혜에 대한 믿음이 약화되어 신앙의 담대함과 천국의 복을 현저히 상실합니다. 염려 속에서 재물을 탐하고 땅에 쌓아두는 우상숭배적 특징이 나타나며 심지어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는 불신자가 겪는 일반적인 고통, 탐욕, 염려를 겪기도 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는 교회의 지체들과 한 몸으로 살아가는 삶에 직접적인 영향을 끼칩니다. 지체들과 함께 교회의 사명을 이루거나 지체를 뜨겁게 사랑하는 일에 관심이 줄어듭니다. 뿐만 아니라 가정생활과 사회생활에도 영향을 주어 신자답지 못한 모습이 나타납니다. 우리의 범죄는 반드시 해결되어야 하며 근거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만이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용서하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만이 그리스도 안에서 용서받은 자로 살게 하십니다.
네, 죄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약화시키고 그로 인해서 수많은 영적인 문제들을 발생하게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죄에 대해서 민감해야 하고 지은 죄가 있다면 회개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안에 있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계속해서 두 번째 문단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 죄는 회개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죄를 범했을 때 하나님 앞에 나와 회개하기를 원하십니다. 구원받았다고 회개하지 않아도 되는 것이 아닙니다. 죄 문제를 해결하고 죄와 싸우는 회개를 거부하는 것은 거짓 믿음을 가진 사람들의 특징입니다. 신자의 신앙은 회개할 때 온전해집니다. 회개는 신자가 죄를 범했음을 후회하고 슬퍼하고 부끄러워하고 애통하는 심령으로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회개는 죄와 힘껏 싸우고 죄에서 돌이키는 것입니다. 이런 회개는 하나님의 용서를 받아 깨끗해지고 양심이 회복되며 다시 힘을 얻어 믿음과 순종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회개하지 않으면 죄 안에 머물러 죄의 지배를 받습니다. 회개하지 않으면 죄를 합리화시키고 점점 더 죄의 심각성과 위험에 무디어지며 수치심이 사라집니다. 그러나 회개는 구원의 은혜를 더욱 누리게 하며 하나님과의 친밀함을 회복하게 합니다. 죄에 대해 분하게 생각하고 은혜를 더욱 사모하게 하며 주님의 일에 열심을 갖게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회개를 통해 용서받을 수 없는 죄를 용서해 주시는 은혜를 주셨습니다. 신자는 하나님이 매일 베푸시는 죄의 용서의 은혜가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 알고 감사하며 하나님께 기도하며 살아갑니다. 네, 그래서 구원받은 성도들도 언제든지 죄의 유혹에 넘어갈 수 있고요. 또 연약하여서 실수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구원받았으니까 이제 아무렇게나 살아도 된다 이런 생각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구원받은 성도로서 죄에 대해서 더욱더 민감하고 날마다 죄를 회개하며 죄를 멀리하도록 노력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네, 그러면 계속해서 세 번째 문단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3. 하나님은 회개하는 자를 용서하시고 새롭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회개하는 자를 용서하실 뿐 아니라 새롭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용서는 처음부터 새로운 존재가 되게 하는 용서입니다. 회개를 통해 새롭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용서로 새롭게 된 자는 다른 사람을 용서하는 새로운 사람이 됩니다. 하나님의 용서는 다른 사람을 용서하는 자로 반드시 변화시키기 때문입니다. 이는 하나님의 용서와 우리의 용서가 연결되어 있으며 동시적임을 드러냅니다. 그래서 웨슬리 목사님은 만약 우리 속에 악이나 불친절이나 노여움이 남아있거나 남의 허물을 깨끗하고 완전하며 마음 중심으로부터 용서해주지 않는다면 그만큼 우리의 잘못도 하나님께 용서를 받지 못할 것이라고 경고합니다.
이는 우리의 용서가 조건으로 제시되는 것이 아니라 이미 먼저 하나님이 우리를 용서하셨기에 다른 사람의 죄를 진심으로 용서하지 않으므로 하나님의 용서를 시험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라는 기도는 하나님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옵소서, 그와 동시에 우리도 우리에게 죄 지은 자들을 용서하겠습니다의 의미입니다. 신자는 하나님이 당신을 불쌍히 보셨고 앞으로도 불쌍히 보실 것을 믿으며 다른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새롭게 된 자입니다. 네, 하나님께서는 회개하는 자를 용서하시고 또 새롭게 하십니다. 이로써 우리는 우리가 용서받은 것처럼 우리에게 죄 지은 다른 사람들을 용서할 수 있는 힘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내 생각과 힘으로는 용서할 수 없을지라도 나 같은 죄인을 용서하신 우리 주님이 우리 안에서 용서의 마음을 주시기 때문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본문의 내용들을 다 살펴보았고요. 나눔과 적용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눔과 적용. 1. 하나님 앞에 범죄한 자들은 하나님과 친밀함을 누리기 어렵습니다. 염려 속에서 재물을 탐하고 더 이상 하나님을 깊이 사랑하지 않고 그분께 올려드리는 영광이나 예배나 순종의 최고의 가치를 두지 않습니다. 자연스럽게 말씀 묵상이나 골방의 기도도 사라집니다. 급히 회개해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네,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조심하고 또 경계해야 될 것들 중에 하나는 내가 신앙의 연수가 오래되거나 혹은 직분이 있다고 해서 회개하는 삶을 등한시하는 경우입니다. 우리가 한번 교만을 내려놓고 겸손한 마음으로 우리 스스로 회개할 것들이 무엇인지를 한번 묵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계속해서 2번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2. 회개는 우리를 더 온전하게 합니다. 회개는 우리의 양심이 회복되고 믿음과 순종으로 나아가게 합니다. 회개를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를 기억해야 합니다. 회개를 통한 은혜를 누리고 있습니까? 아니면 회개를 망설이게 하는 이유가 있습니까? 네, 우리가 회개를 망설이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중 많은 부분에서는 복음과 하나님 나라의 영적 가치를 잊어버릴 때 그렇게 됩니다. 또 죄가 가져다주는 쾌락이나 즐거움을 포기하지 못해서이기도 합니다. 그런 부분이 있다면 개인적으로 적용해 보시고 회개의 은혜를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계속해서 3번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3. 하나님의 용서를 받아 새롭게 된 자는 다른 사람을 용서하는 새 사람으로서의 삶을 살아갑니다. 어떻게 용서하는 삶을 살아갈지 구체적으로 이야기해 봅시다. 네, 누군가를 진심으로 용서한다는 것은 정말 어려운 일이지만 우리는 복음 안에 있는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새롭게 되어서 용서할 수 있는 능력을 얻었습니다. 아직 내 마음속에 미움이 남아있고 용서하지 못한 사람들이 있다면 기도해 보시고 지혜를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이렇게 해서 목장공과 32과 우리 죄를 사하시며 이에 대해서 함께 나누어 보았고요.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죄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불쌍히 여겨셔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용서하시고 더 나아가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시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한없는 우리의 죄를 용서하셨듯이 하나님 우리도 다른 이들의 죄를 용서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우리 마음속에 있는 미움과 분노가 감사와 평안으로 바뀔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성도님들 지금 어려운 시간들을 보내고 있지만 믿음과 소망을 잃지 않게 하시고 오히려 날마다 주님과 더욱더 가까이 동행할 수 있는 귀한 믿음의 시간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께서 각 가정을 돌아보시고 필요를 공급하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늘 건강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